요즘 금과 비트코인이 한 덩어리처럼 이야기되는 걸 보면 늘 답답함이 듭니다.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움직이는 구조도 역할도 가격을 밀어올리는 힘도 전혀 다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그 지점을 먼저 바로 잡는 이야기로 시작하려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금의 흐름은 이미 오래전에 시작된 큰 사이클의 한가운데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 관점을 이해하면 앞으로 몇 년의 방향이 훨씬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본질부터 차근차근 짚어보려고 합니다. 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요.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자산의 장기 흐름을 연구해온 재무상담가 이도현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며 얻은 통찰을 오늘 가능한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값이 오르면 비트코인도 오르고 비트코인이 오르면 금도 따라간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금은 수천 년 동안 인류가 가치 저장 수단으로 사용해온 자산이고요. 비트코인은 불과 십오 년 전에 등장한 기술 기반 자산입니다. 이 둘의 가격을 움직이는 힘은 완전히 다른 곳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 둘을 같은 범주로 묶을까요? 아마도 둘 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는 이야기를 들어서일 겁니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 역할을 수행하는 방식이 다르고 위험도도 다르고 투자자의 심리에 반응하는 속도도 완전히 다릅니다. 특히 요즘처럼 세계 경제가 불안정할 때는 이 차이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금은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반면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 같은 목적으로 두 자산을 보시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의 본질부터 시작해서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시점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 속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단순히 금을 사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왜 지금 이 시기에 금을 이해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미 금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테고 아직 고민 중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어느 쪽이든 괜찮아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면 본인의 상황에 맞는 판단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최근 주위 분들은 금과 비트코인을 어떤 기준으로 구분해서 보시던가요? 여러분 생각도 궁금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겪고 계신 사례부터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얼마 전 상담했던 분이 떠오릅니다. 인천에 사시는 육십칠 세 박아영님이었는데요. 모아둔 노후 자금을 어떻게 나눠야 할지 고민이 많으셨어요. 주변에서는 비트코인으로 목돈 번 사람이 있다며 자꾸 권하고, 또 다른 친구는 금값이 이미 너무 비싸다며 늦었다고 하더랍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쪽도 확신이 안 서서 몇 달을 손 놓고 계셨던 거죠. 예금 이자는 적고 물가는 오르는데 움직이자니 무섭고 가만히 있자니 불안하고요. 이런 상태로 일 년을 보내면 정말 아무것도 못하고 시간만 흘러가 버립니다. 그 사이 물가는 계속 오르고 예금의 실질 가치는 점점 줄어들고요. 박아영님처럼 많은 분들이 이 지점에서 멈춰 계세요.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니까 아예 선택을 미루는 거죠. 하지만 선택을 미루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고 그 선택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그때 제가 먼저 여쭤본 건 딱 한 가지였습니다. 돈을 불리고 싶은 건지 지키고 싶은 건지요. 이 질문 하나가 방향을 완전히 바꿨어요. 박아영님은 잠시 생각하시더니 자신은 큰 수익보다 안정적으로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셨어요. 그 순간 답이 나온 거죠. 결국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게 위험을 줄이는 쪽으로 정리했고 작은 비중이라도 금을 포함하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매일 아침 뉴스 볼 때마다 불안했던 마음이 사라졌고 자신만의 기준이 생기니 주변 이야기에도 흔들리지 않게 됐답니다. 이 이야기를 왜 먼저 꺼냈냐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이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금의 큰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주변 말에 휩쓸려 고점에 사거나 반대로 좋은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 하지만 흐름을 제대로 알면 여러분의 자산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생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금의 흐름을 제대로 이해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그 순간이 바로 자산 관리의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뒤에 나올 내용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고민했던 시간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금의 큰 사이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핵심 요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먼저 금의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 중 하나는 실질 금리입니다. 실질 금리라는 게 뭐냐면요. 은행 예금 이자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값이에요. 예를 들어 이자가 삼 퍼센트인데 물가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오르면 실제로 여러분 손에 남는 건 거의 영에 가까워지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되기도 해요. 한국은행이나 미국 통계기관 자료를 보면 최근 몇 년간 실질 금리가 낮게 유지되고 있다는 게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예금에만 묶어두면 사실상 가치가 줄어드는 상황인 거죠. 이럴 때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자산을 찾게 되고 그중 하나가 바로 금입니다. 제가 만난 육십구 세 정은수님은 예금만 유지하다 보니 생활비가 오를 때마다 돈의 가치가 줄어드는 걸 체감하셨어요. 매달 받는 이자는 같은데 마트 가격은 계속 오르니까 실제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현재 여러분이 받고 있는 이자와 물가를 비교해서 본인의 실질 수익률을 먼저 계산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다만 실질 금리가 일시적으로 오를 수도 있으니 단기 변동에만 의존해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큰 흐름을 보셔야 해요. 지금 여러분의 실질 금리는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신 적 있나요? 이게 바로 금 투자를 시작하는 첫 번째 기준점입니다. 두 번째로 짚어볼 건 금과 비트코인의 역할 차이입니다. 겉으로 보면 둘 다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라고 하니까 비슷해 보이지만요. 실제로는 완전히 다릅니다. 금은 가치를 저장하는 게 핵심이에요. 수천 년 동안 인류가 그렇게 써왔으니까요. 중앙은행들도 금을 보유하고 위기 때마다 금값이 오르는 이유가 바로 이 신뢰 때문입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기술 기반의 변동 자산이고 투자 심리에 크게 좌우됩니다. 좋은 뉴스가 나오면 하루에 십 퍼센트도 오르지만 나쁜 뉴스가 나오면 순식간에 이십 퍼센트도 빠질 수 있어요. 여러 국제기관에서 발표한 분석을 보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게 나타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칠십일 세 오정만님은 두 자산을 같은 방식으로 접근했다가 변동성 앞에서 큰 불안감을 느끼셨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빠지는 걸 보고 밤잠을 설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금은 자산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용도로, 비트코인은 소액으로 고위험 투자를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선택하는 용도로 분리해서 바라봐야 합니다.
대체재라고 생각해서 금을 빼고 비트코인으로 대체하면 위험 노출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목적이 다른 자산을 같은 비중으로 다루시면 안 됩니다. 두 자산을 같은 비중으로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세 번째는 공급의 제약입니다. 금은 땅속에서 나오는 자산이라 공급을 늘리는 데 한계가 있어요. 세계 광산조사 기관 자료를 보면 새로운 금광을 개발하는 데 평균 십 년 이상이 걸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갑자기 늘어도 공급은 빠르게 따라올 수 없는 구조예요. 이게 금값을 장기적으로 밀어올리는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칠십이 세 문재호님은 금값이 뛰는 이유가 단순히 사람들이 많이 산다는 수요 때문만이 아니라 공급 자체가 제한적이라는 걸 뒤늦게 이해하셨습니다. 새로운 금광을 찾는 것도 어렵고 찾았다 해도 개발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요. 금값을 볼 때는 국제 금광 개발 추세도 함께 살펴보면 흐름을 더 빨리 읽을 수 있어요. 다만 단기 조정을 공급 요인으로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공급은 장기적인 흐름이거든요. 일 년이나 이 년 단위로 보면 수요 변화가 더 큰 영향을 주지만 십 년이나 십오 년 단위로 보면 공급 제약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금은 아무 때나 쉽게 생산되는 자산이라고 생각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 점을 이해하면 금의 장기 가치를 더 확실하게 믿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살펴볼 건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거나 환율이 크게 변동하거나 국가 부채가 늘어나면 사람들은 안전한 자산으로 몰리게 됩니다. 그럴 때 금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택지가 되는 거죠. 역사적으로 보면 큰 위기가 올 때마다 금값은 급등했어요. 국제통화기금 보고서를 보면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금 수요가 높아지는 경향이 확인된다고 발표했어요. 육십육 세 박소혜님은 뉴스가 불안할수록 금값이 오른다는 흐름을 체감하시면서 비중을 다시 조절하셨습니다. 국제 뉴스를 보다가 불안하다는 느낌이 들면 그게 바로 금을 점검해야 할 신호라고 생각하시게 된 거죠. 특정 사건에만 집중하지 말고 전반적인 세계 경제 흐름을 함께 보는 게 좋습니다. 한두 가지 뉴스에 과도하게 반응하면 잘못된 타이밍에 움직일 수 있어요. 다만 불안할 때마다 무작정 매수하면 오히려 고점에 잡힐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최근 국제 뉴스가 여러분의 자산에 어떤 영향을 준다고 느끼시나요? 다섯 번째는 중앙은행의 금 매입입니다.
요즘 여러 나라들이 달러 의존도를 줄이려고 금 비중을 늘리고 있어요. 세계금협회 발표에 따르면 최근 몇 년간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이 역사적으로 큰 수준이라고 합니다. 중국, 러시아, 인도 같은 나라들이 특히 적극적으로 금을 사들이고 있죠. 칠십삼 세 최도윤님은 나라들이 금을 사는 이유를 이해하고 나서 비로소 금의 장기 흐름을 믿기 시작하셨어요. 나라가 외환 보유고를 금으로 바꾼다는 건 그만큼 금의 가치를 인정한다는 뜻이니까요. 국가별 금 보유량 발표를 참고하면 향후 수요를 가늠하기 좋습니다. 다만 나라들이 샀다고 해서 개인도 반드시 사야 하는 건 아닙니다. 목적이 다르니까요. 나라는 외환 안정성을 위해 사는 거고 개인은 자산 보호를 위해 사는 겁니다. 목적을 혼동하시면 안 돼요. 국가의 금 매입 소식이 여러분의 판단에 영향을 준 적 있나요? 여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 장기 슈퍼사이클입니다. 금은 대략 십 년에서 십오 년 주기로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 왔어요. 여러 국제금 관련 기관 자료를 보면 과거에도 이런 사이클이 반복적으로 관찰된다는 게 나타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그리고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천십일 년까지가 대표적인 슈퍼사이클이었죠. 칠십 세 신동아님은 이전 사이클에서 비중을 줄였다가 후회한 경험을 떠올리며 이번에는 다르게 접근하기로 하셨어요. 이천십일 년에 금값이 정점을 찍었을 때 팔았는데 그 후로도 장기적으로는 계속 오른 걸 보면서 아쉬워하셨거든요. 단기 시세보다 큰 흐름을 먼저 파악한 후 비중을 결정해야 안정적입니다. 다만 슈퍼사이클이라고 해도 중간에 조정은 반드시 옵니다. 지나친 낙관은 금물이에요. 십 년 동안 쭉 오르기만 하는 자산은 없습니다. 중간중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빠지는 구간도 있어요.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우상향하는 흐름이 유지되는 거죠. 여러분은 금이 지금 어느 흐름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렇게 여섯 가지 핵심 구조를 이해하면 다음 단계가 보입니다. 이제는 그 흐름 속에서 실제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확장된 내용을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서부터는 금을 현명하게 활용하는 실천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의 비중은 지키는 역할로 시작하셔야 해요. 금은 공격적으로 수익을 내는 자산이 아니라 안정성을 확보하는 자산입니다. 전체 자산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너무 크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 있어요. 금값도 변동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금으로만 갖고 계시면 다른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내에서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정을 중시하는 분이라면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적극적인 투자를 선호하는 분이라면 오 퍼센트 정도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금을 지키는 자산으로 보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실물금과 금 이티에프의 목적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실물금은 위기 상황에 대비하는 용도예요. 손에 직접 쥘 수 있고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죠. 은행 시스템이 흔들리거나 경제 위기가 오더라도 실물은 그 자체로 가치가 있습니다. 반면 이티에프는 유동성이 중심입니다. 사고 파는 게 편하고 수수료도 실물보다 낮은 편이에요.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 바로 현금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실물을 자주 사고 팔면 수수료가 커지니 주의하셔야 해요. 장기 보유는 실물로, 탄력적 대응은 이티에프로 나누면 안정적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편하다고 느끼시나요? 세 번째는 환율 체크입니다. 금 이티에프는 달러 움직임에 민감해요. 금값이 국제시장에서 올라도 원화가 약세인지 강세인지에 따라 체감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금값이 오 퍼센트 올랐는데 원화가 동시에 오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 원화 기준으로는 수익이 거의 없는 거죠. 국제금 시세와 환율을 함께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최근 환율 변동이 금 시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느껴보신 적 있나요? 이 부분을 놓치면 금값이 올랐는데도 수익이 생각보다 적다고 느낄 수 있어요. 환율 체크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한 달에 한 번만 확인해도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세금 구조를 이해하셔야 합니다. 실물금은 양도세가 붙고요. 이티에프는 배당 소득세가 발생합니다. 실물은 팔 때 차익에 대해 세금이 나오고 이티에프는 보유하는 동안 배당 수익에 세금이 붙는 구조예요. 상품 구조를 모르면 예상치 못한 세금이 나올 수 있으니 구매 전에 세무 상담을 한 번이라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금 투자에서 어떤 세금이 나오는지 알고 계신가요? 이 부분을 미리 알고 있으면 나중에 당황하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 양도세는 금액이 커지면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분산해서 정리하는 방법도 고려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감정 매매를 피하는 겁니다. 금은 오랜 흐름이 중요한 자산이에요. 뉴스에 휩쓸려 급히 사거나 팔면 손실 확률이 커집니다. 정해둔 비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안정적인 조절을 추천드립니다.
금값이 십 퍼센트 올랐다고 전부 팔고 십 퍼센트 빠졌다고 전부 사는 식으로 움직이시면 안 돼요. 최근 뉴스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신 적 있나요? 그럴 때일수록 한 발짝 물러서서 전체 흐름을 다시 보는 게 중요합니다. 감정적으로 움직이면 대부분 잘못된 타이밍에 매수하거나 매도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로 분할 매수 원칙을 지키세요. 한 번에 몰아서 사면 고점에 잡힐 위험이 커집니다. 금은 단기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여러 번에 나눠서 조금씩 사는 게 안전해요. 삼 개월에 걸쳐 나눠 사거나 육 개월에 걸쳐 나눠 사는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평균 매수 가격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정기적인 점검입니다. 금 비중이 처음 정한 범위를 벗어나면 다시 조정하셔야 해요. 금값이 많이 올라서 전체 자산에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됐다면 일부를 정리해서 다른 자산으로 옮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균형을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여덟 번째로 장기 관점을 유지하세요. 금은 몇 개월 단위로 보는 자산이 아니라 몇 년 단위로 보는 자산입니다. 단기 등락에 흔들리지 말고 큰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위치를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삼 년이나 오 년 뒤를 생각하며 접근하시면 마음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아홉 번째는 전문가 상담을 활용하는 겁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면 전문가와 상담해서 본인의 상황에 맞는 비중과 방법을 찾아보세요. 주변 이야기에만 의존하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재무 상담가나 자산관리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명확한 그림이 그려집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기록을 남기는 습관입니다. 언제 얼마를 샀는지, 왜 샀는지를 간단하게라도 적어두시면 나중에 판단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육 개월 후에 다시 보면 그때의 판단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할 수 있고, 그게 다음 결정을 더 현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전체 이야기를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금과 비트코인이 비슷해 보이지만 본질도 목적도 완전히 다르다는 점, 그리고 금은 지금 이미 오래전에 시작된 큰 흐름 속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자산 관리 방식이 완전히 바뀔 수 있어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단기 가격만 보다가 고점 추격을 하게 되고 흔들리는 시점마다 불안해집니다. 주변 말에 휩쓸려 이것저것 손대다가 결국 손실만 키우는 경우도 많아요. 특히 금과 비트코인을 같은 방식으로 접근하면 변동성 앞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게 됩니다. 예금만 갖고 계시면 실질 금리가 마이너스인 상황에서 가치가 계속 줄어듭니다.
반대로 비트코인에만 올인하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빠지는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손절하게 되죠. 어느 쪽도 균형 잡힌 접근이 아닙니다. 반대로 흐름을 이해하고 비중을 제대로 조절하면요, 노후 자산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금은 급격하게 불어나는 자산은 아니지만 오랜 시간 동안 가치를 지켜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실질 금리가 낮을 때, 불확실성이 클 때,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들일 때 이런 요인들이 맞물리면 금은 자연스럽게 상승 흐름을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일 가능성이 높아요. 공급은 제한적이고 수요는 여러 방향에서 늘어나고 있고 큰 사이클의 중간 지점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말고 본인의 목적에 맞게 비중을 정해서 꾸준히 관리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를 꼽으라면요, 여러분이 현재 갖고 계신 예금과 투자와 현금 흐름을 정리해보고 그중 얼마를 안정성 자산으로 둘지 먼저 정해보시는 겁니다. 이 기준만 잡히면 나머지는 훨씬 쉬워집니다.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본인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범위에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 안에서 실물과 이티에프를 어떻게 나눌지, 환율은 어떻게 체크할지, 세금은 어떻게 대비할지를 하나씩 정리하시면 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큰 흐름을 이해하고 기준을 세우면 작은 실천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종이 한 장에 본인의 전체 자산을 적어보세요. 예금이 얼마, 주식이 얼마, 부동산이 얼마, 현금이 얼마, 그리고 그중 몇 퍼센트를 금으로 가져갈지 정하는 겁니다. 이 작업만 해도 머릿속이 정리되고 다음 행동이 명확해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금과 함께 반드시 고려해야 하는 또 다른 자산 구조를 알려드릴게요. 부동산과 금을 어떻게 조합하면 좋을지, 그리고 환율 변동 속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환율이 급변하는 시기에 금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실전 사례와 함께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은 금의 흐름을 앞으로 어떻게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당장 시작하고 싶은 실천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겠습니다.